여러분, 저도 이제 날먹타 깰 거예요. 나도 이제 날먹타 깰 거야. 저도 이제 날먹타 깰 거예요. 봐봐, 저기 날먹타잖아. 끝이잖아. 예, 깼다. 사요나라 해야지. 사요나라 보고는 해. 와우, 아. 예, 깼다. 예. 깼는데 여기 위엔 뭐가 있을까요? 세계타워. 다른 게임들. 이게 뭐지? 아, 또 시작이네? 얘는 어디까지 있어요? 오, 맛있다. 어디까지 가야 돼? 아, 이런 사요나라. 돌아갈 수 없어? 안 돼! 아무튼 거의 깬 건 맞잖아요. 반 깼잖아요. 나 이제부터 프로필 바꿀 거야. 너무 이거 쓰는 사람이 너무 많아, 착하면. 그래가지고 뭘로 바꾸든 뭘로 바꿀게요. 그럼 안녕, 안녕, 안녕. 내 이름은 꼬꼬가 아니라 그냥 꼬꼬라고 말하는 거. 안녕. 꼬꼬치야.